얘들아, 오늘 할머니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이야기 좀 해드리려고 왔어. 여기 뭐지, 여기? 여기? 얼굴이지? 얼굴이지? 얼굴에는 눈도 있고, 코도 있고, 귀도 있고, 입도 있네. 눈으로는 뭐 하나? 눈으로는 막 이렇게 보지? 할머니 선생님이 탁 와서 눈으로 보니까 여섯 명의 어린이가 눈이 반짝반짝하고 예쁘게 앉아있네. 또 귀는? 귀는 뭐 하나 하면 빵빵 빵빵 자동차 소리도 듣고 랄랄랄랄랄라 하는 노래 소리 듣고 선생님 하는 선생님 소리도 듣고 귀는 소리를 들어요. 코는 뭐 하나 하면 숨을 쉬어야 돼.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볼까? 아이, 잘하네. 아, 그런데 여기서 아, 과자 냄새가 나네. 어? 고기 냄새가 나네. 응? 오늘은 그래서 점심 반찬 맛있는 튀김을 하는가 봐. 튀김 냄새가 나네. 맛있는 냄새가 코로 맡아. 또 요 입은 뭐 하나면 냠냠냠냠냠 맛있는 거 먹기도 하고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노래도 부르고 얘들아 친구들아 이야기도 하는 거야. 그래서 오늘은 할머니 선생님이 얼굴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그런데 어? 얘들아 얘들아 여기가 어디냐? 야, 여기가 어디야? 어? 미동 어린이집이라고? 그런데 미동 어린이집에 왜 이렇게 이렇게 조용해? 아무것도 없어? 아, 친구들이 여섯 명이나 있는데 선생님도 계신데 창문도 있는데 예쁜 그림도 있는데 얘는 아무것도 볼 수가 없어요. 왜 볼 수가 없을까? 눈이 없어, 눈이. 얼굴에 눈이 있어야 되지. 눈. 눈이 없어서 그래요. 그러면 눈을 갖다가 붙여야지. 그래, 눈을 갖다가 붙여야지. 눈을 갖다가 눈을 탁 붙이고 눈을 탁 붙였어요. 됐냐?
아니.
아니지. 이렇게 하면 안 되지. 그럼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할까?
아니요.
아니지. 그럼 어떡할까?
이어져요.
아, 이렇게. 백 점 일 등. 맞아. 이렇게 해야지. 그래서 눈을 이렇게,
<laughs> 네, 없어요.
이렇게. 됐어요?
네.
아, 아, 예쁜 눈이 있어가지고. 아이고, 친구들아. 내가 눈이 있으니까 다 볼 수 있네. 아, 예쁘네. 똑바로 앉아있네. 눈이 반짝반짝하네. 머리를 묶었네. 눈이 다 봤어요. 아, 선생님은 저기 서 있다. 여기 와서 앉으셨네. 눈이 다 봤어요.
이요. 이 없어요.
근데, 어? 이거 없다고? 음. 입이 없다고? 어머야, 참 입이 없네. 아이고, 입이 없다. 응. 입 그럼 여기다 붙일까?
아니요.
아니야, 아니야, 어디다 붙일까?
언니.
아, 어, 어, 어? 여기다 붙여야 되겠지. 그러면 여기다 붙이지 뭐.
아니요.
아유, 아유, 아유.
이어져요.
아이고, 참, 입이 거기가 있으면 되겠니?
이어져요.
입을 어디다 붙이려면?
이어져요.
여기?
이요. 아니요.
아니요.
이어져요.
아, 요렇게요? 요렇게요? 아, 네. 됐어요?
네.
아, <laughs> 아이, 참, 표정들이.
코 없어요.
아이고, 예뻐.
코 없어요. 코.
아이고, 할머니 선생님은 입을 여기다 붙이는 거 몰랐어.
코 없어요.
이제 또 뭐가 있어야 되겠니? 아, 요거 봐라, 요거, 요거 봐라.
없어요.
이러고 있어. 아이고, 예뻐라. 코가 있어야 되겠지? 응. 코가 있어야 되는데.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럼 어디다 붙일까?
아니야. 이어, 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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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조금 위에. 응. 그럼 요렇게?
아니요.
아니요. 그럼 어떻게?
이어세요.
아, 이렇게. 뭐가 또 있어야 되겠네.
찌.
어, 귀. 귀가 있어야 돼. 귀 하나만 붙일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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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귀 두 개 붙여야 되겠지? 그래서 귀를 갖다가 붙이는데, 여기를 여기다 붙여주자.
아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요.
그럼 이걸 또 여기다 붙여주자.
이렇게 아니요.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요.
<laughs> 아이고, 할머니는 참, 할머니는 참 귀가 어디에 있는지도 그것도 모르고. 아이고, 할머니는 어, 어디에 여기다 붙이라고?
네.
그래, 맞아. 아이고, 할머니는 어린이들한테 배워야 되겠네. 아이, 그래서 여기다 붙였어요.
네, 알아요.
맞아요?
네.
아, 그럼 이건 또 어디다 붙일까?
어디요?
여기요?
아니요. 어, 아니요, 어디요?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
어디요?
됐어?
네.
아, 예쁜 얼굴이 됐지. 음, 그런데 여기 보니까 어머야, 어머야, 어, 여기도 얼굴이 또 하나 있네. 이거는 예쁜 얼굴, 이거는 무서운 얼굴이 됐어요. 그런데 할머니가 한번 노래를 한번 불러볼게. 한번 봐봐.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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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을 보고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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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쉬고요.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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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듣고요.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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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불러요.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해보자. 시작. 이렇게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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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을 보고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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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쉬고요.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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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듣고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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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불러요. 머리, 머리, 머리 생각하고요. 가슴, 가슴, 가슴 사랑하고요. 손, 손, 손 일을 하고요. 발, 발, 발 걸어가지요. 자, 이제.